좋죠, 아주. 포핸드 드라이브 한번 걸어봐봐요. 거기 있다가. 예. 편해요?
아니요.
불편하죠? 예. 이게 원래 내가 쳐야 되는 곳이에요. 지금 이 공을 보시면은 제가 일반적으로 길게 주는 것도 아니에요. 그냥 제가 이렇게 주는데 어때요? 펜스가 안 넘어갈 거 부딪힐 것 같은데 이 공이 어디까지 나가나 한번 봐봐봐요. 굉장히 많이 나오는 거예요. 거기서 쇼트 한번 해봐봐요. 쭉쭉 집어넣어요. 스윙을. 그렇지. 내가 쳐야 되는 위치가 거기인 거예요. 김신애님. 어때요? 느낌이. 굉장히 멀죠? 예. 그런 상태에서 지금 한쪽으로 몰려있는 느낌이 아니라 더 많이 이쪽으로, 그렇지. 그렇게 찬다는 느낌을 줘보세요. 다시, 그렇죠. 그렇죠. 쭉 집어넣어요, 스윙을. 그렇죠. 펜스 안으로 집어넣는다 생각해요. 그렇지, 스윙을. 하나, 둘, 셋. 다시요. 하나, 둘, 셋. 그렇죠. 하나, 둘, 셋. 다시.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체. 그렇죠. 멀어요, 멀어. 여기가 멀어. 더 가까이. 빨리 채워요, 더. 하나, 둘, 셋. 그렇죠. 하나, 둘, 셋. 더. 하나, 둘, 셋. 다시. 하나, 둘, 셋. 그렇죠. 하나, 둘, 셋. 그렇지. 이거를 이제 드라이브 걸고 난 다음에 쇼트 두 개 하고 그 다음에 때리는 것까지. 에? 더 힘들어요? <laughs> 드라이브 걸고 난 다음에 쇼트 두 개, 그 다음에 때리는 것까지. 다시. 그렇지. 그렇지. 다시. 그렇지. 그렇지.
지금 보시면은 여기서 드라이버를 이렇게 걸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쇼트를 하고 난 다음에 지금 보면은 아직도 약간은 몰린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드라이버 걸고 난 다음에 약간 아직도 약간 몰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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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처음에 스타트 할 때부터 내가 오른다리가 가면 왼다리가 여기까지 와요. 그러면 드라이버로 해서 걸고 여기가 쏠린단 말이에요. 몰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얘를 여기다 놔둔 상태에서 그러니까 한쪽으로 가고 그냥 하면 어떻게 보면은 오른발만 가고 그냥 이렇게만 해줘도 한 번만 살짝 자세만 잡아줘도 벌써 여기가 차잖아요. 이해가 가죠? 그러니까 그만큼 지금 이런 동작이 아니라 자꾸 이런 동작으로 해가지고 다 간단 말이에요. 이렇게 되시면 안 돼요. 그렇죠. 그래야지만 오히려 더 한쪽으로 더 기울 수가 있잖아요. 어깨가, 그죠? 다리가 많이 가주면. 그렇지. 그렇죠. 그런 느낌으로. 쭉. 그렇지. 셋. 그렇죠. 쭉. 훅. 훅. 셋. 그렇죠. 쭉. 훅. 훅. 셋. 그렇죠. 쭉. 훅. 훅. 하나, 둘, 셋. 다시. 하나, 둘, 쭉. 훅. 훅. 하나, 둘, 셋. 그렇지. 하나, 둘, 쭉. 훅. 훅. 하나, 둘, 셋. 다시요. 하나, 둘, 쭉. 훅. 훅. 하나, 둘, 셋. 그렇지. 하나, 둘, 쭉. 훅. 훅. 하나, 둘, 셋. 효율적으로 치게 되면, 효율적으로 치면 내가 되게 힘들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훈련이 돼야지만 잘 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효율적이지 않고 굉장히 부산하게 움직이고 붙어가지고 부산하게 움직이면서 공에 여유가 없이 막 하는 거는 어떻게 보면은 막 별로 그렇게 힘들지 않으면서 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스탠스도 지금 그전보다도 지금 많이 넓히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넓힌 상태에서 움직인다는 게 굉장히 체력 소모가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맞춰져야 돼. 편하게 치는 건 안 돼. 그렇죠? 자, 다시. 그렇지. 더. 쭉, 훅, 훅. 하나, 둘, 셋. 다시. 하나, 둘, 쭉, 훅, 훅. 하나, 둘, 셋. 다시, 다시. 쭉, 훅, 훅, 셋. 지금 이 공의 마지막 어떤 그런 결정구가, 그러니까 스트로크에 대한 부분이 어떤 느낌이냐면요. 이런 느낌이 많아. 그러니까 공이 세질 않아. 좀 매서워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드라이브 걸고 난 다음에 딱 두 개 하고 난 다음에 여기 왔을 때는 이렇게 뭔가 힘을 꽉 주고 난 다음에 벌써 여기 준비 자세가 돼야지. 딱 이런 느낌으로. 그래 공이 묵직하죠. 근데 힘을 여기다 제대로 전달을 안 하고 그냥 툭 이런 느낌이 나. 그러니까 공이 세지가 않은 거야.
엄청 전달했는데.
가지고 있는 힘에 <laughs> 가지고 있는 힘을 쓰세요. 네. 자, 두 배로 세질 수 있어. 자, 다시.
탁! 더 빨리 나오셔야죠. 그러니까 이게 임팩트가 기니까 공이 힘이 없는 거예요. 오히려 더 짧게 끊고 빨리 되돌아와야 돼요. 여기 돌아오는 시간이 빨라야 된다는 얘기예요. 다시. 자. 그렇지. 이게 좀 매섭게 때려야지, 그렇게. 다시. 다시. 그렇지. 더. 스트로크의 어떤 그런 기본이 이 어떻게 보면 이 거리감이라는 거는 사실 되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손바닥 한번 대봐요. 내가 여기서 아무리 이렇게 쳐도 왜냐면은 이 거리감이라는 게 벌써 공의 힘이 전달이 많이 되죠. 근데 만약에 내가 손바닥을 가깝게 뒀어. 근데 얘한테 순간적으로 얘한테 따끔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끊어야지.
그쵸? 딱 이렇게 끊어야 되겠죠? 여기서 할 때는 어느 정도 스윙을 해도 공의 힘이 전달이 되지만 그래도 여기서부터 나와더라도 딱 끊어야지만 더 따가운 거야.
어,
이 조그만 공에다가 힘을 전달하려면 뭔가 스윙이 탁 이런 느낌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럼 지금 어떻게 하냐면 쇼트 두 개라고 한 다음에 전체적으로 공에 대한 부분이 가까워요. 이렇게 거리감이 없어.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어떻게 거리감을 만드느냐. 하나, 둘, 자세가 낮아야지만 이걸로 거리감을 만드는 거예요. 근데 지금 이렇게 높으니까 내가 전체적으로 공을 따라가는 동작을 하게 되면은 높은 상태에서 가게 되면 거의 대부분 이 거리감이 좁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두 가지를 선택해야 돼요. 상황에 따라서 빨리 온다 그러면은 그냥 지금처럼 그냥 빨리 가가지고 그냥 이렇게 이게 이렇게 할 거면 굉장히 짧게 끊어야 되고, 만약에 조금 더 여유가 있어서 좀 틀 수 있는 상황이 된다 그러면은 자세가 기본적으로 좀 낮춘 상태에서 이 허리의 힘을 골반으로 때린다 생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앞에서 자꾸 이렇게 밀어. 그러니까 힘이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세질 수 있다라는 얘기가 그런 부분을 조금 더 신경을 써줘야지만 공의 파워라든가 그게 붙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 다시. 다시. 그렇지. 자세 낮춰요, 자세. 다리 벌리고. 예, 다리가 자꾸 모아지면 안 돼요. 더. 그렇지. 더. 그렇지. 그렇지. 충분히 들어갈 수 있어요, 다리가. 그렇지.
손목 기술이라든가 서비스라든가 여러 가지 그런 거 집중도를 요하고 하는 연습에 대한 부분은 굉장히 집중도를 높이면서 기술을 배울 수는 있어요. 그런 기술을 배우는 상황은 어떻게 보면 편하지만 집중도가 굉장히 필요한 거고, 그리고 이렇게 어떤 좌우 스텝이라든가 어떤 그런 몸을 많이 사용하고 스텝을 많이 사용해야 되는 연습은 힘들면 힘들수록 좋다. 근데 이게 익숙해지면 오히려 그전보다 덜 힘들 거예요. 왜? 움직임을 최소화하고 간결하게 하니까. 그러니까 지금 아직 모자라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더 스탠스를 더 많이 넓혀도 된단 말이에요. 막 진짜 뭐 이런 제가 얘기하면 그렇지만 막 다리가 찢을 정도로 <laughs> 다리가 이렇게 벌어진 정도로, 예, 그런 느낌에서 많이 벌려보세요. 자, 다시 좋아요. 아, 좋다. 잘했어요. 그렇게 다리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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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딱 끊어쳐야 돼요. 마지막에. 뭘로 쳐야 된다 그랬어요? 뭘로? 골반. 그렇지. 포핸드 쪽에서 지금 내가 공간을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단점이 뭐라 그랬죠? 붙어있을 때보다 약간 떨어졌을 때 단점이 뭐라 그랬어요?
넓어지는 거.
폭이 넓어지잖아. 각이 넓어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각을 어떻게 해야 된다 그랬죠? 좁혀야 된다 그랬죠. 이 떨어져 있다 그래가지고 이거를 갖다 놨다 그래서 계속 뒤에만 있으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충분히 이 펜스 안쪽까지 이렇게 파고들 수도 있어야 돼요. 여기서 이렇게 파고들어도 된단 말이에요. 굳이 여기서 여기서 치라는 얘기가 아니란 말이에요. 충분히 들어갈 수 있어. 예, 그만큼 골반을 많이 집어넣어줘야지. 그렇죠. 지금도 많이 들어온 것 같아요? 다시 한번 때려봐봐. 더 오른다리 더 탁 넣어요. 열었다가. 그게 늦어. 지금 더 빨리, 더 빨리 돌려. 더 짧게 하고 빨리 나와요. 더, 더, 더 늦어. 더, 더 빨리 끊고 나가. 그렇지. 그렇지. 그렇죠. 각 좁혀요. 그렇지. 더 들어가야지. 더 들어가야지. 각을 좁혀야지. 그렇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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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자, 다시 스탠스. 그럼요.
지금도 쭉 끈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 임팩트라는 거는 팔에 대한 것만 임팩트를 쓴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 지금 왜 내가 딱 끊어지, 스윙이 딱 끊어지지 못하냐면은 발에서 지금 그거를 끊어주지 못해. 그러니까 발이 뭔가 순간적으로 팍 끊고 나오는 느낌을 줘야 되는데 얘를 길게 넣어주니까 스윙 자체가 길어질 수밖에 없잖아. 임팩트가. 그죠? 다시 한번. 다시. 다시 더 들어가야 돼. 더. 딱! 다시. 공에 밀리는 느낌이나 내 힘으로 치는 느낌이 안 나, 지금요. <laughs> 화이팅! 다리 벌리고요. 그렇죠? 지금 가진 힘에 지금 50%도 안 나온단 말이야. 아직 멀었어. 다시 한번 때려봐봐요. 때리는 것만 해봐요. 다리 어떻게 해서 다리 골반을. 골반으로 때린다. 더 딱 끌고 나가요. 더 빨리 빼봐요. 스윙을. 딱 빼봐요. 뒤로. 그렇지. 그렇지. 빨리 빠져야지 그렇게. 그렇지. 그렇지. 힘 뺐다가 딱. 그렇지. 맞는 순간에. 그렇지. 더. 더 들어가요. 더 발 넣어요. 다시. 탁 찍어. 그렇지. 발 찍어. 더. 다리 더 벌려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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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여기서 논단 말이에요. 여기서. 에? 내가 들어와! 들어왔는데도 여기서만 한단 말이에요. 여기서. 어디까지? 여기까지 들어가야죠. 발, 여기 펜스 옆에다 놓으란 말이에요. 일부 그런 생각을 하라고요. 펜스 옆에다가 딱 놓고 온다는 생각을 하란 말이에요. 에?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들어가야죠. 그게 굉장히 빨라야 돼. 그렇지. 더 나오는 게 빨라야 돼. 잘해서, 잘해서. 그렇지. 그렇지. 더. 그렇지. 그렇게. 그렇지. 그렇게. 그렇지. 그렇게. 잡아서 친다라는 개념을 잘못 생각하시면 안 돼요. 공을 이게 자꾸 이렇게 끝까지 본다고 해서 잘 잡아 친다는 건 아니에요. 내가 뭔가 공이 오는 거를 내 자세에 대한 부분을 정확하게 잡은 상태에서 딱 들어갈 때는 정점에서 쳐야 돼. 그러니까 정점을 보고 치라는 게 아니라 정점에서 쳐야 된다는 생각을 하셔야 돼. 아시겠죠? 자, 한 번 더. 그렇지. 더 찾아가. 더 딱 들어가요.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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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켓 앞에 나와 있으면 되잖아. 앞에 딱 나와 있으면 되잖아. 그렇지. 그렇지. 앞에 내밀고. 그렇지. 그렇죠. 더. 또 다리 안 벌려. 다리. 더 들어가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 드라이브 걸 때도 마찬가지지만은 그 내가 왼발을 그쪽에다 놓고 오른다리가 와서 다리가 벌어진 상태를 만들어준 상태를 해줘야지만 자꾸 한쪽으로 기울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스탠스가 높으면, 스탠스가 좁으면 내가 두 다리를 같이 이렇게 가게 되면은 얘만 내리게 되잖아요. 이거는 상체 힘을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드라이버 잘 안 올라와. 근데 내가 이거를 놔두고 다리만 간다 그래갖고 얘를 이렇게 오히려 쭉 피잖아요. 여기다 놔두잖아. 그럼 얘만 구부러질 거 아니야. 오른 다리만. 그럼 그거를 차에 넣어야지만 내가 뭔가 올라오죠. 근데 올라오더라도 어때요? 다 폈는데도 많이 안 올라오는 느낌이죠? 여기서 이렇게 하면 어떻게 돼요? 붕 떠버리죠. 이런 드라이버는 공자체의 변화에 따라서 굉장히 많이 여기서 조금 이렇게 좀 민감해져요. 그러니까 하체가 안정돼야지만 그 회전이라든가 너클볼이라든가 이런 것도 어느 정도는 내가 중심으로 그 공을 커버가 된단 말이야. 안정성이 생긴단 말이야. 섬세해지고. 그거는 하체에서 만들어져야 돼. 스탠스에서 만들어져야 된단 말이야. 자, 한번 걸어봐요, 드라이버. 다시. 그렇지. 자, 한 번만 더. 자, 라스트. 그보다 또 조금 더 잘라 먹어요. 알았죠? 다시. 그렇지. 잘했어요. 고생했어요. 네.